안녕하세요. 갓생닥터 옵티마성형외과 원장 이안나입니다. 보통 처진 가슴을 분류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는 것이 유두가 가슴 밑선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어디 있냐에 딸려 있습니다. 그래서 유두의 어떤 위치는 물론 그 사람의 키나 팔의 길이나 체간의 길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다 틀리고요. 우리가 보통 지금 최근에 젊은이들은 훨씬 더 나물 같은 걸 안 먹기 때문에 체간이 굉장히 짧거든요. 우리가 어렸을 때 봤던 서양인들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키가 똑같이 백육십오라고 해도 이 다리가 훨씬 길고 체간은 훨씬 더 짧아지는 그런 형태가 있어서 똑같이 키 자체보다 그 사람이 본래 가지고 있는 체간에서 배꼽과의 위치, 쇄골과의 위치에 따라서 내 유두가 어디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보태서 똑같은 유두라고 하더라도 밑선이 좀 더 밑에 있는 사람이 있고 밑선이 위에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면 유두 길이는 분명히 여기서 똑같이 이십 센티미터라도 이 처져 보이는 효과는 굉장히 다르게 됩니다. 우리 몸은 어떻게든지 가슴이 커지면 이 밑선도 따라 내려가게 되세요. 그래서 몇 센티미터서부터는 처진 거고 몇 센티미터서부터는 안 처진 거고가 아니라 사실은 밑선이 이게 적극적으로 끌려 내려가게 되면 사실 이렇게 해서 거의 이십오 센티미터까지 떨어져 있어도 별로 안 처진 사람 같아 보이는데 라고 보일 수 있는데, 그때 배꼽을 같이 찍게 되면 아, 이게 배까지 내려와 있구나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할 때 이 사람의 절대 길이, 이게 뭐 이십구 센티미터인지 삼십 센티미터인지 삼십오 센티미터인지 이런 절대 길이도 중요하지만 이 밑선이 어디까지 끌려 내려와 있느냐, 밑선이 보통은 한 십구, 이십 센티미터에서 되게 되는데 실제로는 이게 많이 끌려 내려간 사람들은 사, 오 센티미터 이상도 훨씬 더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에서 하기 전에 유륜과 밑선의 상대적인 위치에 따라서 우리가 처진 정도를 결정하기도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수술 후에 이 밑선을 어떻게 다시 새로운 위치에 재건해 주느냐가, 수술 후에 이 사람이 똑같은 이십삼 센티미터라고 해도 이게 처져 보일 것인가 안 처진 사람처럼 보일까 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되세요. 그래서 단순히 유륜의 어떤 거리만이 아니고 주변 조직과의 이 상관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기본적으로 내가 아무리 처져 보여도 밑선보다는 좀 위에 있다면 어, 그렇게 많이 이제 너무 보기 흉한데 이런 생각은 안 들고, 보통은 이제 밑선보다 같은 선부터가 이제 가슴 수술을 해볼까라는 마음이 들게 되고요. 그거보다 이제 더 처지게 되면 이제 확실하게 하수라고 해서 이 처짐이 있다라고 보고 거기에 대한 거상 수술이 필요하게 됩니다.